일본식 덮개가 달린 이 경사진 책상은 가브리엘 비아도가 서명했으며 1886년에 제작되었습니다. 재능 있는 목조각가였던 가브리엘 비아도는 1853년 파리에서 가구 공장과 가게를 열었습니다. 1870년대에 그는 중국 일본식 가구에 전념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1878년 파리 만국 전시회에서 은메달을, 1884년 앤트워프 국제전시회에서 금메달을, 1889년과 1900년 파리 만국 전시회에서 동메달을 수상했습니다. 이 스테인드 플라타너스 책상은 유럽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지만 비아르도가 중일 합작으로 제작한 제품 중 일부입니다. 하단에는 양식화된 사자 발 모양의 높은 다리 부분에 동양적인 기하학적 모티프가 장식되어 있습니다. 책상 상단에 비대칭으로 배치된 선반은 일본의 차단수 또는 차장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왕관은 일본 사찰 건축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극동 모티브와 섬세한 꽃 또는 무지개 빛깔의 나비를 형성하는 통킹 자개 상감은 아마도 인도 차이나 가구의 대체품일 것입니다. 또한 명상 자세로 앉아있는 불교 승려와 영원을 상징하는 동양적 모티브인 나비를 묘사한 래커 패널이 장식되어 있는데 아마도 명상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이 장식은 금박을 입힌 청동 요소로 더욱 돋보입니다. 오르세 미술관에는 가브리엘 비아르도의 티 테이블이 있는데 아래쪽 부분이 책상과 매우 유사한 mother of pearl inlay로 장식되어 있어요.